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오늘 이 삼성전자의 주가 흐름이 지금 현재 마이너스 2%가 넘는 하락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금 상단 박스권이 이탈이 나왔고 지금 61선과 121선이 위협받고 있는 현 시점에서 대다수의 분들이 지금 걱정과 고민을 좀 안고 계실 것 같아요. 이거 삼성전자의 주가 지금 이 관세 전쟁으로 인해, 이 관세 여파로 인해 지금 매출이 감소할 것이다라고 예상을 하고 계시고, 이 관세 여파로 인해 최근 이 전 세계적으로 증시가 좋지 못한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냥 매도를 해야지라는 생각 충분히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지금 절대 우리 이 구간은 매도를 진행해야 될 구간이 아니고 우리 전략적인 움직임을 취해서 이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이 변곡점에 와 있다라고 저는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떠한 전략적인 움직임을 취해야 하고 어떠한 이 대응책을 마련을 해야 할지 제가 이번 영상에서 자세하게 분석하는 시간 갖도록 할 거니까 모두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도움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어제 한국 시간으로 이 트럼프가 이 관세 전쟁을 공식적으로 선언을 했죠. 한국은 25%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밝혔는데 삼성전자, 네, 피하지 못했습니다. 삼성전자 또한 막대한 이 손실을 받을 상황에 놓여 있는데 저는 충분히 이 삼성전자가 해소할 수 있을 것이다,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확신을 갖고 있어요. 자, 최근 이런 기사가 하나 올라왔습니다. 이 삼성전자가 올인한 이 베트남이 미국과의 이 상호관세에서 46%를 때려 맞은, 어떻게 보면 이 스마트폰 업계에서 지금 큰 타격을 입었다라는 기사가 하나 올라왔습니다. 밑에 기사 간단히 보시게 되면 전 세계 주요 스마트폰 생산지인 베트남과 중국, 인도에 미국이 부과하기로 한 상호 관세율이 각각 46%, 34%, 27%다. 특히 중국의 경우 앞서 부과된 관세 20%까지 고려하면 모두 54%의 관세를 물게 될 것이고, 이러한 여파로 인해 이 기업들이 타격이 클 수밖에 없다라는 기사가 하나 나왔습니다. 네, 그렇죠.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이 삼성전자, 이 갤럭시, 네, 빨간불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만 빨간불이 들어왔나요? 아니죠. 애플 또한 지금 빨간불이 들어왔어요. 자, 애플 어디서 만듭니까? 애플 또한 이 인건비가 싼 베트남, 중국에서 생산을 해요. 그렇다라는 건 두 기업 모두 이 상호관세로 인한 이 타격을 적잖지 않게 맞았다는 겁니다. 물론 전 세계적으로 갤럭시보다는 애플 핸드폰을 더 많이 사용하기는 하죠. 그러면 이 애플이 오히려 삼성보다 더 큰 충격을, 더 큰 타격을 맞았을 것이고, 이 애플 또한 이 관세 여파를 피하지 못한 상황에 이 애플 핸드폰 가격 올리겠죠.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지금 애플 또한 직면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핸드폰 가격이 올랐다고 해서 이 핸드폰 수요가 주나요? 줄지 않습니다. 뭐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뭐 차값이 뭐 20%가 올랐다라고 하면 아, 그냥 기존 차 좀 더 탈까? 아직 조금 안 바꿔도 되겠지라는 생각 가질 수 있는데, 이 핸드폰 같은 경우 이거 망가지고 그리고 오래돼 버리면 이거 못 쓰잖아요. 어쩔 수 없이 핸드폰은 바꿀 수밖에 없습니다. 심지어 애플 같은 경우에 뭐 새로운 기종이 나왔다고 하면, 자, 한국 사람들 뭐 합니까? 줄 서가지고 자기가 첫 번째로 사겠다라고 난리죠, 난리. 그러한 상황에서 뭐 애플 핸드폰 가격이 뭐 50만 원이 올랐다고 해서 그 줄 서서 사는 사람들이 사라질까요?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가격이 올랐다고 해서 수요가 절대적으로 줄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삼성전자, 와, 정말 큰일 났다, 진짜 망하게 생겼다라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기사들만 보고, 아, 이 매도 심리를 자극하는 이 기사들만 보고 절대 우리 매도에 동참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 스마트폰 사업만 타격을 받은 게 아니죠. 지금 이 반도체 시장까지도 지금은 현재 상호관세에서 반도체는 제외가 되어 있지만 향후 곧 다시 이 반도체 또한 관세를 부과할 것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이 조만간 반도체와 의약품에 대해 별도 관세를 부과할 것이다라고 밝혔는데, 물론 주가에 이렇게 좋지 못한 영향 받은 거 사실이죠. 사실인데 저는 이 반도체마저 관세를 매긴다? 이거 자기 무덤 자기가 판다라고 전 생각을 해요. 지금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 미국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사업을 신설을 하고 향후 7,200조에 달하는 엄청난 돈을 투자해서 개발하겠다라고 밝혔잖아요. 자, 여기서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하는 부품이 바로 이 고대역폭 메모리, 이 HBM입니다. 이 HBM 어디서 어느 기업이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갖고 있나요? 삼성전자와 SK죠. 근데 이 삼성전자와 SK 이 고대역폭 메모리를 관세를 때려버리면 이거 무조건적으로 가격 올라갈 텐데, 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수천만 개가 들어가야 하는 현 상황에서 필수적으로 사용할 수밖에 없는 이 고대역폭 메모리 가격이 올라간다 한들, 그러면 뭐 다른 데서 살 겁니까 얘네들이? 오픈 AI, 뭐 오라클, 소프트뱅크 이런 기업들이 이 고대역폭 메모리 어디서 구할 건데요? 뭐 TSMC? TSMC 좋죠. 근데 TSMC 어디 거예요? 대만 겁니다. 대만은 심지어 관세가 32%예요, 여러분. 대만은 지금 관세 타이완 32%입니다, 여러분. 32%. 그러니까 우리나라보다 지금 관세 7%를 더 때렸다고요, 타이완한테는. 그러면 어디 걸 쓰겠어요? 얘네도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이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 이 가격이 오른 이 HBM을 사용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게 오히려 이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기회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 가격이 올랐으니까. 이 관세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격을 올렸는데 수요가 줄지 않고 지금 수요 무조건적으로 필수적으로 필요한 현 시점에서 매출액이 더욱더 증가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 관세라는 이 악재, 이 한 면만 보지 말고 우리 그 반대쪽 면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죠. 정말 이 관세 무조건적으로 100% 나쁜가, 우리한테 손해인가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손해긴 하죠. 손해긴 한데, 자, 1%라는 이득, 우리에게도 도움이 될 만한 그런 걸 우리가 찾아봤을 때 저는 그 1%가 바로 이 삼성전자의 도움 또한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이야말로 이 삼성전자의 주가, 저는 저가 매수 타이밍이다라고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이 구간은 돈을 더 벌게끔 만들어줄 수 있는 구간이다. 우리에겐 기회다. 이 기회에 무조건적으로 잡으셔야 해요, 여러분들. 물론 여러분들은 본업이 있으시기 때문에 뭐 실시간 대응이 쉽지 않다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게 본업이고 실시간으로 시장을 모니터링하면서 갑작스러운 이슈나 이 변동성에 대해 즉각 반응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즉 시장의 흐름을 면밀히 살펴보면서 최적의 매매 타점을 포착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고, 이 타점을 포착했을 때 우리 삼성전자 주주분들과 함께 있는 이 텔레그램 실시간 소통방에서 바로바로 안내해 드리고 있어요. 물론 제가 유튜브 영상을 통해 빠르게 정보를 전달해 드리고 있지만 이 편집과 업로드 과정에서 시간이 소요되다 보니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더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자 이렇게 텔레그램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곳에서 주요 이슈들, 그리고 너무나도 중요한 이 매매 타점만 잡아드리는 게 아니고 이 정확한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정확한 금액으로 제가 왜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근거, 이유까지 제가 정확히 짚어드리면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즉 이렇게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만큼 우리 중요한 투자 기회, 돈 벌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실시간 대응이 가능한 텔레그램 방에서 누구보다 빠르게 정보를 받고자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번호 010-5904-8931 번호로 삼성, 이 삼성이라고 적어주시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우리 실시간 소통방 입장시켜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로 참여하셔서 핵심 정보와 최적의 매매 타점을 실시간으로 공유받아 보시고 우리 모두 수익 실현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텔레그램 방에 참여하고 싶어도 입장이 불편하시거나 텔레그램을 이용하지 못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신 분들을 위해 제가 더 간편한 방법 마련해 놨습니다. 제 유튜브 영상 하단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더보기 버튼이 있는데 이 더보기 버튼 클릭하시게 되면 링크가 하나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링크 클릭하시게 되면 이러한 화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연락처 작성해 주시고 하단 사연란에 삼성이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을 문자로 안내해 드릴 겁니다. 이 매매 타점뿐만 아니라 삼성전자에 대한 대응 자료 또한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이 대응 자료 받아가신다면 저는 무조건적으로 투자 인사이트를 얻으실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한 분도 빠짐없이 이 대응 자료 받아가셔야겠죠. 지금 제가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요청하시되 대신 다른 주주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도움 받아가실 수 있도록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제가 여러분들께 자그마한 선물 준비해 놨습니다. 자, 어떠한 선물인지 지금 바로 공개할 거니까 영상 나가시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선물 또한 받아가시고 우리 모두 수익 실현해 가셨으면, 성공적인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00만 원으로 4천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소통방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달 50% 이상의 수익 실현을 목표로 하고 있고 6개월 프로젝트로서 첫 달 300만 원으로 시작해 500만 원으로 월 수익률 70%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2개월 차에는 500만 원으로 시작해 800만 원, 월 수익률 60%로 진행합니다. 그리고 3개월 차부터는 월 수익률 50%로 고정해서 800만 원에서 1200만 원, 그리고 1200만 원에서 1800만 원, 그리고 6개월 차가 됐을 때 이 4천만 원을 달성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작년 10월 달에 이렇게 성공적으로 4천만 원 프로젝트를 마무리했고 올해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만큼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모두가 원하시는 수익 실현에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소통방 입장 신청 방법은 아래 보이는 이 010-5904-8931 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입장 도와드릴 겁니다. 선착순 100명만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 하루빨리 신청하셔서 좋은 결과 그리고 성공적인 프로젝트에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제가 여러분들께 매집주 하나 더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어떠한 매집주인지 제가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 바로 이 종목인데 앞선 구간에서 상한가 두 방을 터트려주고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을 터트렸습니다. 이 구간에서 우리는 1차 매집 구간으로 보고 있고 그 이후 급락을 만들면서 다시 한번 박스권을 만들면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면 이 구간에서 하락 매집이 시작됐고 이 구간에서 2차 하락 매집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리고 매집을 끝내고 지금 최근 3거래일 동안 30%가 넘는 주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으로 따지면 이 구간은 5,000원이고 현재 이 구간은 600원입니다. 그러니까 이 구간을 매집이라고 보기보단 1차 하락 매집을 위한 누르기 물량을 매집해 이 물량을 던져가며 고의적으로 주가를 누르고 하락 매집을 진행 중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구간 5,000원 자리에서 물량을 최대한 모아서 고의적으로 주가를 최대한 낮춘 이후 이 바닥에서 다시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거다. 이것만 좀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건 다른 종목인데 차트가 비슷하죠. 우리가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여기서 물량을 매집해 고의적으로 하락을 만들고 똑같이 박스권을 만들어 하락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고의적으로 개미를 털고 나서 올릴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이렇게 개미를 털고 난 이후 주가 3주 만에 11배가 상승을 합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말이 안 되죠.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지만 이게 가능한 게 바로 작전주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반드시 받아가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똑같은 패턴으로 똑같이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강한 슈팅 나오기 전에 하루빨리 받아가셔서 모두 극대화된 수익 실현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종목을 받아가고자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번호 010-5904-8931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히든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꼭 체크해 보셔서 수익 저와 함께 극대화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